여러분, 지금 매달 내 통장에 들어오는 돈, 그게 정말 다일까요? 국민연금, 기초연금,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요, 정말로 놀라운 사실 하나. 신청하지 않으면 평생 못 받는 돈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만 집중해서 풀어드립니다. 어려운 용어 빼고 실전만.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할지 손에 잡히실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원칙부터요. 우리 복지는 신청주의입니다. 네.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라에서 알아서 줘야지. 하지만 제도는 그렇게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알고 확인하고 내가 직접 움직여야 합니다. 이 한 줄만 정확히 기억해 주세요. 신청해야 돈이 들어온다. 그럼 왜 많은 분들이 놓치실까요? 첫째, 정보가 흩어져 있습니다. 둘째, 용어가 어렵습니다. 셋째, 나는 안 될 거야 하는 선입견이 강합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를 깔끔히 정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주민센터에서 그대로 따라 말하면 되는 대사까지 드릴게요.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여섯 가지 장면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장면 일. 제도는 있는데 내가 모르는 경우. 장면 이. 조건이 되는지 모르고 포기한 경우. 장면 삼. 서류 한 장이 부족해서 반려된 경우. 장면 사. 지역별 혜택 차이를 확인하지 않은 경우. 장면 오. 내 상황이 바뀌었는데 갱신을 안 한 경우. 장면 육. 수급 중인데도 더 받을 수 있는 걸 모르는 경우. 하나씩 가볼게요. 장면 일. 제도는 있는데 내가 모르는 경우. 나오는 돈이 딱 정해진 줄 아셨죠? 사실 아닙니다. 연금은 연금대로, 지원금은 지원금대로 서로 다른 주머니에서 나옵니다. 어떤 건 중앙정부, 어떤 건 광역, 어떤 건 기초지자체, 그리고 어떤 건 특정 상황일 때만 잠깐 열리는 주머니도 있어요. 예를 들어 갑작스런 위기, 큰 질병, 화재, 실직, 가족 부양의 단절. 이럴 때 열리는 긴급지원 주머니가 따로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수급자가 아니라서 안 돼요, 이렇게 말하세요. 하지만 긴급성 판단은 다릅니다. 조건이 충족되면 기간 제한의 현금성 지원이 가능할 수 있어요. 핵심은 타이밍과 증빙입니다. 지금 생계가 위기 상태다를 서류로 보여줘야 합니다. 진술만으로는 부족하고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따가 어떤 서류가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장면 이. 조건이 되는지 모르고 포기한 경우. 여기서 자주 나오는 말. 집이 있어서 안 되죠? 예금이 조금 있어서 안 되죠? 자녀가 있어서 안 되죠? 이 세 문장 때문에 문턱에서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제도는 더 섬세하게 계산합니다. 소득, 재산, 그리고 공제. 공제가 중요합니다.
부채가 있으면 공제 항목이 됩니다. 의료비를 썼으면 공제 항목이 됩니다. 장기 요양 비용이 있으면 역시 공제 항목이 됩니다. 즉, 나의 겉으로 보이는 재산이 전부가 아닙니다. 실제 계산은 소득인정액으로 하게 되고 이때 공제를 제대로 반영하면 같은 사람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안 되라고 스스로 판단하시면 안 돼요. 확인이 먼저입니다. 신청 전에 상담이 먼저입니다. 장면 삼. 서류 한 장이 부족해서 반려된 경우. 이건 너무 아깝습니다. 조건이 되는데 서류가 하나 모자라서 반려. 다시 접수하려고 해도 시간이 지연. 그 사이에 신청 기간이 끝나버려서 기회를 놓침. 이런 일이 실제로 자주 일어납니다. 해법은 간단해요. 처음부터 체크리스트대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잠시 후 서류 체크리스트를 길게 드릴게요. 영상 보면서 메모해 두셨다가 그대로 챙기시면 됩니다. 장면 사. 지역별 혜택 차이를 확인하지 않은 경우. 똑같이 만 육십오 세라도 사는 곳이 다르면 받을 수 있는 게 달라집니다. 누군가는 교통비를 받습니다. 누군가는 난방비를 받습니다. 누군가는 문화이용권을 받습니다. 지역마다 예산과 정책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정답은 하나. 내가 사는 시군구 기준으로 다시 확인한다. 주민센터 복지창구, 시청군청구청의 복지과. 전화로 물어보셔도 되고 방문하셔도 됩니다. 우리 동네에서 받을 수 있는 육십오 세 이상 현금성, 교통난방문화 의료 관련 지원 다 알려주세요. 이 한 문장만 정확히 전달해도 길이 열립니다. 장면 오. 내 상황이 바뀌었는데 갱신을 안 한 경우. 사람의 삶은 계속 변합니다. 소득이 줄기도 하고 지출이 늘기도 하고 건강 상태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복지 정보는 처음 신청할 때 머물러 있을 때가 있어요. 그 사이 나의 공제 항목이 늘었는데 반영이 안 되어 있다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낮게 책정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 점검이 필요합니다. 분기마다 한 번, 최소 반기에 한 번, 주민센터에 연락해 내 상황을 업데이트하세요. 올해 의료비가 많았습니다. 장기요양 등급이 나왔습니다. 부채가 생겼습니다. 이런 정보는 소득인정액 계산에 영향을 줍니다. 말씀드리면 다시 계산해서 조정될 수 있어요. 장면 육. 수급 중인데도 더 받을 수 있는 걸 모르는 경우. 이미 무언가를 받고 계시죠. 그래도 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중복 가능 영역이 있습니다. 연금은 연금대로, 지자체 현금성 지원은 또 따로, 특정 조건에서 일시적인 긴급 지원은 다시 별도로, 각각의 주머니를 겹쳐서 활용해야 합니다. 오늘의 핵심 문장. 나는 이미 받고 있으니까 끝이 아니다. 나는 무엇을 더 할 수 있는가? 로 생각을 바꾸세요. 좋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들어갑니다. 먼저 셀프 진단 체크리스트입니다. 가능하면 메모하시면서 들으세요. 예 아니오로 체크만 해도 내 상태가 보입니다. 셀프 진단 체크리스트 십삼. 최근 일 년 사이 의료비 지출이 이전보다 크게 늘었다. 장기요양 등급을 새로 받았거나 상향되었다. 금융권 대출이나 부채가 있다. 가족 구성에 변동이 있었다. 배우자 사망, 이혼, 독거 전환 등. 실직, 휴폐업 등으로 소득이 줄었다. 화재, 사고, 질병 등으로 갑자기 생활이 어려워졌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며 교통비난 방비 문화활동에 부담이 크다. 현재 받고 있는 제도가 이 년 이상 재확인된 적이 없다. 셀프 진단 체크리스트 이십삼. 구. 온라인 신청 정부 이십사, 복지로 등을 한 번도 이용해 본 적이 없다. 십. 주민센터 복지창구에 내가 받을 것을 묻는 상담을 최근 일 년 내 하지 않았다. 십일. 내가 사는 시군구의 추가 혜택을 모른다. 십이. 공제 항목이 무엇인지 모르거나 서류로 증빙해 본 적이 없다. 십삼. 본인 명의 금융재산만 보고 나는 안 되겠다라고 스스로 판단한 적이 있다. 십사. 자녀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처음부터 포기했다. 십오. 안내문을 받아도 용어가 어려워 읽다가 덮는다. 셀프 진단 체크리스트 삼십삼. 십육. 주변 친구나 이웃이 받는 혜택과 나는 차이가 난다. 십칠. 수급 중인데도 매년 금액이 같은지 왜 같은지 점검하지 않는다. 십팔. 지자체 공고의 신청 기간을 놓친 경험이 있다. 십구. 서류가 반려된 이후 재도전하지 않았다. 이십. 내가 받을 수 있는 모든 것을 한 번에 정리해 본 적이 없다. 예가 많을수록 지금 바로 움직이셔야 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 주민센터 상담 예약. 이. 서류 준비. 삼. 한 번의 점검. 이 순서로만 하셔도 절반은 해결됩니다. 오늘 드리는 문장을 그대로 읽으셔도 됩니다. 핵심은 짧고 명확하게. 그리고 증빙을 들고 가는 것. 메모하세요. 대사 일. 종합문의. 안녕하세요. 만세입니다. 제가 받을 수 있는 연금과 지원금, 현금성 혜택을 전부 확인하고 싶습니다. 중앙정부 지자체 구분 없이 중복 가능한 것도 포함해서 안내 부탁드립니다. 대사 이. 소득인정액 재산정 요청. 최근에 의료비 지출이 늘었습니다. 장기요양 관련 비용도 있고 금융권 부채도 있습니다. 이 부분이 소득인정액에서 공제되는지 재산정을 요청합니다. 대사 삼. 긴급 지원 가능성 문의. 최근에 소득이 급감했고 필수 지출이 늘었습니다. 현재 생계가 어려워 긴급성 지원 대상이 될 수 있는지 판단을 부탁드립니다.
가능하다면 지급 시기와 서류 목록을 상세히 알려주세요. 대사 사 지역별 현금성 지원 문의. 우리 구에서 만 육십오 세 이상에게 제공되는 교통비, 난방비, 문화활동비, 의료 관련 지원이 있는지요? 있다면 신청 방법, 기간, 서류를 알려주세요. 대사 오 반려 대비. 혹시 오늘 제출 서류에 누락이 있거나 추가 제출이 필요한 게 생기면 문자나 전화로 즉시 안내를 부탁드립니다. 마감 전에 보완해서 제출하겠습니다. 대사 육 이후 관리. 분기마다 상황 업데이트 상담을 받고 싶습니다. 일정에 맞춰 재확인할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주세요. 좋습니다. 이제 서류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서류는 복지의 절반입니다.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서류 한 장이 더 강력합니다. 준비물 리스트 길지만 천천히 드릴게요. 서류 체크리스트 십사. 신분 기본, 신분증, 도장 또는 서명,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건강보험 자격확인서, 납부확인서, 최근 십이 년 소득 관련 서류 근로사업연금 등 또는 소득 없음 진술서. 서류 체크리스트 이십사. 재산부채, 육 예금적금증권 등 금융자산 내역서, 칠 부채 증빙 대출 약정서, 잔액증명, 이자 납입 내역, 팔 임대차 계약서, 보증금 변동 내역, 구 자동차 등록원부 해당 시, 십 부동산 등기부등본 해당 시. 서류 체크리스트 삼십사. 지출건강, 십일 의료비 영수증 모음, 카드 내역, 십이 장기요양 관련 서류 등급 판정서, 본인 부담금 납부 내역, 십삼 장애 관련 서류 해당 시 장애인 등록증, 진단서, 십사 치료 재활 보조기구 구입 영수증, 십오 간병비, 돌봄 서비스 이용 영수증. 서류 체크리스트 사십사. 기타 상황, 십육 화재 사고 피해 사실 확인서 해당 시, 십칠 휴폐업 사실증명, 실직 증명 해당 시, 십팔 공과금 체납 내역 해당 시, 십구 통장 사본 지급 계좌, 이십 추가 요청에 대비한 빈 파일과 포스트잇 현장 메모용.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정확성과 완결성입니다. 모든 서류는 날짜, 금액, 기관이 보이게. 모호하면 보조 설명 메모를 덧붙이세요. 예, 이천이십오 년 이십칠월 의료비 지출 합계 원. 처방전 영수증 동봉. 직원이 보자마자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반려 가능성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사례 하나씩 들어봅시다. 사례 A. 나는 안 되겠지에서 가능으로 바뀐 경우. 박 어르신은 예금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포기했죠. 그런데 최근에 무릎 수술을 하면서 의료비 지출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 비용을 서류로 모아서 제출했더니 소득인정액 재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전에는 탈락. 이번에는 가능. 같은 사람, 같은 나이. 달라진 건 증빙뿐이었습니다. 사례 B. 이미 받고 있으니 끝에 함정. 최 어르신은 매달 일정액을 받고 있었습니다. 나는 충분히 받고 있어. 그런데 지역 혜택을 확인해보니 교통비 성격의 현금성 지원이 있었어요. 신청 기간이 짧아서 매년 놓치셨습니다. 올해는 달랐습니다. 주민센터에 알림 요청을 남기고 카카오 알림 문자를 통해 기간을 챙겼습니다. 결과는요? 연간 추가 혜택 확보. 생활이 실제로 달라졌습니다. 사례 C. 반려 후 재도전. 서류 하나가 빠져서 반려. 누구나 겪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반려 알림을 받는 즉시 담당자에게 전화하세요. 어떤 서류가 어떤 이유로 부족했는지, 대체 가능한 자료는 무엇인지, 이걸 정리해서 그날 안에 보완 제출. 마감이 코앞이면 팩스, 이메일, 현장 접수 병행. 빠르면서도 정확하게. 그렇게 해서 성공하셨습니다. 핵심은 포기하지 않는 것. 반려는 실패가 아니라 보완 요청일 때가 많습니다. 자주 나오는 오해와 진실 십이. 오해 일. 자녀가 있으면 무조건 안 된다. 진실 자녀 존재만으로 일괄 탈락은 아닙니다. 실제 계산은 더 섬세합니다. 오해 이. 집이 있으면 끝이다. 진실 부동산의 종류, 거주 형태, 공제 요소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오해 삼. 예금이 조금 있어도 안 된다. 진실 부채 의료비 요양비 등 공제를 반영하면 달라집니다. 오해 사. 국민연금 받으면 다른 건 못 받는다. 진실 제도마다 중복 가능 영역이 있습니다. 확인이 먼저입니다. 오해 오. 서류가 어려워서 못하겠다. 진실 체크리스트 주민센터 도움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필요하면 가족, 이웃, 통장님 도움도 요청하세요. 자주 나오는 오해와 진실 이십이. 오해 육. 온라인은 젊은 사람만 하는 것. 진실 정부 이십사, 복지로는 대리 신청, 공동인증서, 간편인증 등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어려우면 오프라인으로 가면 됩니다. 중요한 건 신청 의사입니다. 오해 칠. 한 번 탈락이면 영원히 끝. 진실 아닙니다. 상황이 달라지면 결과도 달라집니다. 재신청하세요. 오해 팔. 나는 나쁜 사람 될까봐 불안하다. 진실제도는 자격이 되는 사람을 위해 있습니다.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제출하면 됩니다. 오해 구. 누군가에게 민폐일까봐. 진실 아닙니다. 예산은 그 목적으로 편성됩니다.
당당하게 요청하세요. 오해 십. 괜히 번거롭다. 진실 오늘 하루의 번거로움이 매달의 생활 안정으로 돌아옵니다. 온라인 전화 활용법 요약. 온라인이 편하신 분들께. 키워드는 이 두 가지입니다. 정부이십사 복지로. 검색창에 제도 이름을 정확히 못 써도 괜찮습니다. 어르신 교통비, 난방 지원, 긴급생계, 장기요양 비용. 이런 식으로 생활 언어로도 찾아집니다. 하지만 화면이 낯설면 과감히 전화하세요. 주민센터, 시청군청구청 복지과. 어르신 복지 안내 가능한가요? 담당자 연결 후 오늘 드린 대사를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가족과 함께 준비하기. 혼자 하시기 버거우면 가족과 역할 분담을 하세요. 한 사람은 서류 정리, 한 사람은 전화 방문, 한 사람은 온라인 캡처 사진 저장. 서류는 투명 파일에 항목별로 끼우시고 포스트잇으로 제목을 붙여두세요. 의료비 이천이십오 상반기, 대출 잔액, 장기요양 등급. 현장에서 찾기 쉬우면 직원도 빨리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분기별 점검 달력 만들기. 달력에 이렇게 적으세요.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복지 점검. 이 네 번만 지켜도 놓치는 게 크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휴대폰에 알람을 걸어두세요. 지원금 공고 확인, 주민센터 전화, 서류 업데이트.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절차 요약. 한 장 그림 그리듯 말로 정리. 일 단계. 현 상황 정리. 소득, 재산, 부채, 의료요양 지출. 이 단계. 증빙 수집. 영수증, 명세서 확인서. 모자라면 즉시 발급. 삼 단계. 상담 요청. 주민센터, 복지과, 전화 방문 온라인. 사 단계. 신청. 기간, 서류, 서명. 누락 없게 체크. 오 단계. 보완. 반려되면 담당자와 즉시 보완. 육 단계. 수급. 계좌 확인, 통장 문자 알림 설정. 칠 단계. 갱신. 분기별 점검, 상황 변동 즉시 신고. 일상 대화처럼 들려드리는 연습 스크립트. 안녕하세요. 저는 만세입니다. 최근 의료비 지출이 늘었고 부채도 있습니다. 제가 받을 수 있는 연금과 지원금, 현금성 혜택을 전부 확인하고 싶습니다. 소득인정액 재산정이 가능한지도 알고 싶습니다. 지역에서 제공되는 교통비난방비 문화활동비 같은 현금성 지원도 신청 방법과 기간을 알려주시면 지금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제출한 서류에 누락이 있으면 문자나 전화로 즉시 보완 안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미 절반은 하신 겁니다. 제도는 때때로 복잡해 보입니다. 하지만 결국은 생활을 지키기 위한 안전망입니다. 우리는 그 안전망을 제대로 사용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권리를 행사해야 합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첫 발만 떼면 다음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일했고 세금을 냈고 사회를 지켜왔습니다. 복지 혜택은 시혜가 아니라 권리입니다. 권리는 쓸수록 빛이 납니다. 그리고 나의 권리 행사가 이웃의 권리까지 정상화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움직이시면 내일 누군가가 더 쉽게 길을 찾습니다. 실천 과제. 오늘 당장 할 일 다섯 가지. 휴대폰 캘린더에 복지 점검 알람 네 개 등록. 서류 파일 한 권 만들기. 표지에 연금지원금 서류라고 크게 쓰기. 최근 일 년 의료비 부채소득 변화 간단 메모 작성. 주민센터 복지 창구 전화 예약. 내 지역 추가 혜택 세 가지 확인 요청. 교통난 방문화 의료. 혹시 이번에 안 되더라도 낙담하지 마세요. 복지는 한 번에 끝나는 시험이 아닙니다. 상황이 바뀌면 결과도 바뀝니다. 다시 확인하고 다시 신청하고 다시 보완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 그 한 가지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영수증은 지출한 그달에 정리하세요. 가계부 앱, 사진 촬영, 봉투 보관. 방식은 상관없습니다. 핵심은 누적 기록입니다. 또 하나, 병원 약국에 영수증 재발급이 가능한지 언제나 확인하세요. 분실해도 복구가 가능하면 증빙의 힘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말 한 번 더 드릴게요. 신청해야 돈이 들어온다. 제도가 아무리 좋아도 문턱을 넘지 않으면 나와 상관없습니다. 오늘 작은 한 걸음. 그걸로 시작하세요. 다음 이 부에서는 기초연금을 합법적으로 더 받는 방법을 집중적으로 다룹니다. 소득인정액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공제는 어떤 것이 가능한지, 서류는 무엇을 어떤 순서로 어떻게 제출해야 유리한지, 실제 사례와 대체 서류 목록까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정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을 누르시면 올라오자마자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소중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는 더 소중합니다. 우리는 늘 늦기 전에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내 돈, 내가 꼭 챙기자고요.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